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인 천구백이십이 년 일제의 서슬퍼런 압제에 암울한 하루하루를 보내던 그때,
오후 열두 시 이십오 분 금강호 이륙합니다.
지금의 서울 경성의 하늘에 한 대의 비행기가 날아오른다.
세상에, 이거 꿈 아니지? 내가 이걸 내 눈으로 직접 보다니.
우리 조선인이 조선의 하늘을 날고 있는 거잖아. 너무 자랑스러워.
한국인 비행사가 최초로 한반도 하늘을 나는 순간, 우리 역사에 한 획을 그은 기념비적인 비행이었다.
내가 몹시 그리워하던 경성의 하늘, 이날을 얼마나 간절히 꿈꿔왔었는지.
이 순간을 써내려간 그는 누구일까?
요즘 일본 비행사들은 이 조선인 청년에 주목하고 있다. 그가 비행을 할 때면 모두 쥐 죽은 듯 감탄만 하고 있다.
천구백이십 년 일본에서 유학 중이던 소파 방정환. 당시 개벽이라는 잡지에 글을 연재하던 그는 일본에서 활동 중인 한국인 비행사를 소개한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네도 양반은 아닌가 보군. 천재 비행사 안창남에 관한 글을 쓰고 있었는데 말이야. <laughs>
안창남. 천구백십구 년 열아홉의 나이에 홀로 일본으로 건너가 오구리 비행학교에 입학. 남들은 이 년이 걸리는 과정을 불과 석 달 만에 마친 뒤 학교 측의 부탁으로 조교수가 되어 학생들을 가르친다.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일본에서 처음 열린 비행 자격 시험에 응시해 열일곱 명 중 단 두 명뿐인 합격자 명단에 수석으로 이름을 올리는가 하면 이듬해 비행대회에 참가해 약 오백오십 킬로미터, 당시 일본에서 최장거리를 비행, 천재 비행사라 불리며 나날이 명성을 더해간다.
안창남 이 친구 참 대단해. 이런 사람이 어딨어. 진짜 대단해.
그 많은 일본인 비행사들 제치고 우리나라 사람이 최고가 되다니. 이 청년을 초청해 경성하늘을 날게 합시다. 우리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러자 한 신문사를 중심으로 안창남을 우리나라로 초청해 한국인 최초로 한반도 하늘을 날게 하자는 목소리가 커지는데,
그야말로 금이환양이로군. 정말 축하하네. <laughs>
꿈에선 수천 번도 날았던 조선의 하늘이지만 그것이 현실이 되다니요.
가만. 그런데 비행기가 없지 않나?
문제는 비행기. 당시 안창남에게는 개인 소유의 비행기가 없었고 하물며 우리나라에서의 비행을 위해 일본인에게 비행기를 빌리는 것은 불가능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비행기가 없는 게 문제라면 비행기를 만들면 되지.
방치된 비행기를 고쳐 타기로 결심한 안창남. 낡고 녹슨 것은 물론 부품마저 없어 비행이 불가능한 상태였지만 다른 비행기에서 부품을 뜯어내 조합하는 방식으로 직접 수리한 뒤 동체에는 한반도를, 꼬리에는 금강산을 그려넣어 안창남만의 비행기 금강호를 만든 것이다.
준비는 끝났어. 이제 보여줄 시간이야. 가자. 우리나라로. 우리나라의 하늘로.
모든 준비를 마친 안창남은 고국으로 향하는 배에 몸을 실었고 십이월 오일 드디어 경성에 도착한다. 그리고 오 일 후
이렇게 맑은 하늘이라니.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간다.
고국의 하늘을 날아오를 그날이 시작된다.
어, 어, 저, 저 자리가 명당이네.
내가 먼저 안창남의 비행을 제대로 보려면 저 자리가 딱이야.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여의도 비행장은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룬다. 그 수만 해도 당시 경성 인구의 육분의 일에 이르는 오만 명. 지방에서 올라오는 사람들을 위해 임시열차가 편성될 정도였다. 영하의 날씨에 칼바람을 맞으면서도 이 많은 사람이 모인 것, 안창남의 고국 방문 비행을 두 눈에 담기 위해서.
오늘의 비행을 우리 국민들에게 바칩니다. 금강호 이륙합니다.
드디어 높고 푸른 하늘 위로 날아오른 안창남의 금강호. 금강호는 마포를 거쳐 남대문으로 향하는데 이 여정에는 이유가 있었다.
남대문, 대문을 열어놓고 오랜만에 돌아오는 아들을 기다리는 어머니를 만난 것 같구나. 서대문 형무소에 갇힌 형제들이여, 어찌 지내고 계십니까? 끝까지 응원합니다. 절대 지지 마십시오. 저 창덕궁에 황제폐하가 계실 텐데 이렇게라도 인사를 드립니다.
독립운동가들이 수감된 서대문 형무소, 순종이 유폐된 창덕궁 등에 내려다보이는 종로의 하늘을 선회한 그는 국민들에게 전하고픈 말을 담은 전단 일만 장을 공중에서 배포한다.
위대한 조선의 피가 우리의 혈관에 흐르니 우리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정된 비행을 마치고 여의도 비행장으로 돌아온 안창남과 금강호.
일본인을 제친 안창남의 비행을 내 눈으로 직접 보다니. 이 가슴 속에 쌓여있던 게 싹 날아가는 것 같아.
일본인들도 어, 똑똑히 봤겠지? 우리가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걸, 뭐든 해낼 수 있다는 걸! 아!
날로 심해지는 일본의 탄압으로 절망과 패배감에 빠져있던 당시 우리 국민들에게 할 수 있다는 민족적 자긍심을 심어주고 스스로 미래를 그려볼 계기를 마련해준 안창남의 고국 방문 비행. 이는 한국인 최초의 한반도 하늘비행이라는 기록을 넘어 일제강점기 우리 국민들에게 자부심이자 희망으로 남는다.
이를 계기로 지금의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게 된 안창남. 그 인기는 당시 유행가였던 이팔청춘가의 가사에 엄복동과 함께 그의 이름이 언급될 정도로 대단했다. 엄복동은 전 조선 자전거 대회에 출전해 월등한 기량으로 일본 선수들을 물리쳐 명성을 떨친 인물. 이뿐만이 아니다. 신문에 실린 상품 광고에도 그의 이름이 등장하고 그의 출생과 성장 과정을 정리한 책이 완판될 만큼 안창남의 인기는 하늘을 찌른다. 일 년 후 천구백이십삼 년
말도 안 돼. 우리 안창남이 갑자기 왜?
충격적인 기사가 보도된다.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안창남이 관동 대지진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진다. 최고진도 칠 점 구, 일본의 관동 지역을 강타한 대지진으로 총 사십만 명이 사망하거나 행방불명이 됐는데 안창남이 그 사망자 중 하나라는 것이다.
세상에, 정말로 죽은 건가?
김 기자님, 여기까지 어쩐 일이세요?
뜻밖에도 멀쩡히 살아있던 안창남. 그의 말에 따르면 자신이 관동 대지진 현장에 있던 것은 사실이지만 한 일본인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살아남아 그의 집에서 요양했고 그 사이 삼 주가 지나 자신이 죽었다는 헛소문이 퍼졌다는 설명이었다.
지진 때 좀 다치긴 했어서 여기서 마저 치료 중입니다. 다 마치면 제자리로 돌아가야죠.
그런데 일 년 후
무슨 일입니까?
여기가 임시정부 맞습니까?
안창남의 모습을 드러낸 곳은 상해 임시정부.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여생을 바치기로 한 것이다.
그런데 잘 나가던 비행사가 왜 굳이 독립운동을 하겠다는 겁니까?
제 생에 절대 잊을 수 없는 일을 겪었거든요.
잊을 수 없는 일.
관동 대학살. 관동 대학살 말입니다.
관동 대학살. 이는 관동 대지진으로 초토화된 일본에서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는 등의 유언비어 때문에 무고한 조선인 수만 명이 끔찍하게 살해된 사건으로 그 참상을 목격한 안창남은 독립의 의지를 불태웠고
잘 훈련된 비행사 하나가 열 명의 스나이퍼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항공 독립군, 제가 꼭 만들 겁니다.
자신의 비행기술을 십 분 활용, 비행사를 양성시켜 항공 독립군을 만들겠다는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운다. 그는 여운형의 권유로 중국의 산시성 항공대에 입단, 직접 비행기를 몰고 일본군 진영에 폭탄을 투하하는가 하며 천구백이십팔 년에는 독립운동가 최양오, 신덕영과 함께 대한독립공명단을 창단하고 이후 산시 비행학교에서 독립군 비행사를 양성한다. 하지만
엔진에 문제가 생겼다. 추락 일 분 전! 사람이 없는 곳으로 이동하겠다.
비행 훈련을 하던 중 엔진 문제로 추락하고만 안창남의 비행기. 결국 그는 서른 살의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 천구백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 한국인 최초로 한반도의 하늘을 날았던 안창남. 이날의 비행은 당시 우리 국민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나아가 그의 항일운동은 우리나라 항공 독립운동의 초석이 되었는데, 그로부터 백 년이 지난 지금 국립항공박물관에서는 공중용사 안창남 특별전을 개최했으며 복원한 금강호 등은 상시 전시되어 짧지만 강렬했던 그의 삶을 기념하고 있다.